자, 밈코인의 모든 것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진짜 시바이누 미친 것 같죠? 지금 시바이누의 엄청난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 세계 최고의 투자하는 골드만삭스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시바이누 도지코인을 뒤집고 최고의 밈코인이 될 거라는 이런 발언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2021년도에 시바이누 하루에 455% 상승을 기록하면서 시가총액 300억 달러를 넘어섰고 이 상승 랠리를 통해서 이제 도지코인의 아성을 무너뜨린 적이 있었죠. 이번에도 강력한 랠리가 동반이 되면서 밈코인 중에 최고로 올라설 거라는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골드만삭스가 이렇게 시바이누를 극찬하는 이유는 올해 안에 골드만삭스가 RWA 토큰 3개를 내놓는다고 했죠. 그중 한 개는 밈코인이 차지하게 될 거라고 말을 했죠. 이 중에 이제 시바이누가 유력하게 떠오른 상황이라는 겁니다. 현재 RWA 시장은 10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 돈 냄새를 맡은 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시바이누가 1달러에 충분히 도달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들을 내놓고 있고요. 시바이누가 RWA 토큰으로 이제 확정이 된다면 채권, 부동산 부채와 같은 유형 자산을 시바이누 통해 사고 팔 수 있는 엄청난 블록체인 혁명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호재 소식이 들어오고 있는데 우리 시바이누가 언제 우리를 신흥부자로 만들어줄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를 통해 100억 부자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시바이누 엄청난 소식 나왔어요. 미국 최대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결과적으로 도지코인이 시바이누에게 결국 밀리게 된다, 이렇게 도지코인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했는데요. 중요한 건 이 골드만삭스는 굉장히 보수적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은행이기 때문에 crypto 시장에 대한 상당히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했었던 적도 있었죠. 그랬던 골드만삭스가 이제 시바이누를 이 정도로 칭찬을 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과거 2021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 시바이누가 하루에만 45% 상승세를 기록해주고 시총이 327억 달러까지 올라갔었죠. 이때 당시 도지코인의 시총이 321억 달러였으며 도지코인을 이겼던 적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후로 시바이누, 도지코인은 계속적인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면서 서로가 높은 가치를 가져가기 위한 경쟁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1년부터 3년 이상을 골드만삭스가 지켜보면서 누가 더 높은 가치를 가져갈 거냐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결국에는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제치고 밈코인 대장으로 올라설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내놓은 겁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들도 비슷한 전망을 내놨는데요. 개인의 SNS 계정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도지코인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다, 이 생각이 엄청난 속임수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그렇다는 건 결국 도지코인은 다른 밈코인에 밀릴 것이다라는 의미인데 이게 바로 시바이누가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골드만삭스 투자은행과 애널리스트들이 왜 이렇게 시바이누의 좋은 전망을 내놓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바로 이 이슈 때문인데 골드만삭스가 올해 안에 RWA 토큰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세 개의 토큰을 내놓을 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골드만삭스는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모든 자산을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엄청나게 몰리는 시장이죠. 그래서 기관들의 자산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 RWA 실물자산 토큰을 내놓게 되는 건데 암호화폐가 이번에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골드만삭스가 암호화폐계의 큰 세력들의 자금들을 더 끌어모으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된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이 RWA 뭔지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잠깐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실물자산, 뭐 자동차, 부동산, 석유 같은 이런 실물자산의 가치들을 토큰으로 바꾸는 것을 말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뭐 증권 토큰과 비슷한 건데 그 범위가 더 넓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RWA 토큰에 대해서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금융권을 전부 이거에 대한 사활을 걸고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골드만삭스가 이 RWA 프로젝트에서 세 개를 내놓을 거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밈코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 밈코인이 바로 우리 시바이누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 덕에 시바이누가 전 세계 전문가들이 1달러까지 상승하게 될 거라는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고래들의 엄청난 매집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시드를 잘 준비해 놔야겠다. 시드를 잘 준비해 놓는다면 올해 정말 큰 한방을 노려서 확실하게 시드를 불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계좌 건강을 위해서 사실 제가 정말 어렵게 알아온 정보 하나를 공유 드릴게요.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밈코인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다는 건데 시바이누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게 바로 이 기사 하나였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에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는 사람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죠. 이만큼 밈코인은 소액으로 몇천 배, 몇만 배 수익을 가능하게 하는 건 밈코인만이 유일합니다.
다 아는 내용이지만 섣불리 이런 밈코인에 투자하는 게 어려우셨을 거예요. 시바이누는 업비트에 상장된 지 1년 된 밈코인이네요. 이 밈코인은 2021년도 아무도 모를 당시에 400만 원 투자했던 평범한 사람을 조단위 부자로 만들어준 아주 효자 코인인데, 물론 2021년도처럼 400만 원을 1조 원으로 만들 수 있었던 그때 영광으로 돌아가진 못하겠죠. 근데 그걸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테마가 바로 밈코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듯이 지금도 밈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세계적인 경제 뉴스인 블룸버그에서 밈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됐다는 사람들 얘기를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억만장자의 주인공이 되지 않으시리란 법도 없고요. 저처럼 10만 원씩만 매수해 두셔도 이게 몇천 배가 오른다면 이게 바로 10만 원으로 1억을 벌 수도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저조차도 2010년도에 비트코인 얘기를 얼핏 들은 적이 있고 그 당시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기사가 아주 많이 나왔거든요. 저도 그걸 보고 영상도 찾고 공부까지 하면서 거의 살 뻔하기까지 했었는데 결국엔 매수하지 않았어요. 아니, 못했습니다. 왜냐, 공부하면 할수록이 비트코인은 사기 거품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 그때 당시 진짜 없는 돈 셈치고 10만 원 매수해뒀더라면 지금은 몇천억 자산가가 되어 있을 텐데 아직까지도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어요. 그 거품 같고 사기 같던 비트코인이 결국에 1억을 가고 정말 수많은 코인 부자들, 신흥 부자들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지금 밈코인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를 줄도 모르고 거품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밈코인, 이 2010년도 당시 비트코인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 그냥 10만 원만 사둬볼 걸 그때 이미 오르고 가서 후회해봤자 내 재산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저도 그런 후회를 겪었기 때문에 2010년도 때처럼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밈코인에 대해 공부하고 발굴한 코인에 한 10만 원 정도 이렇게 매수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밈코인도 흐름이 있죠. 제가 요즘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코인은 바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인데 이미 베이스 기반 밈코인으로 백만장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고요. 2003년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몇천 배 올랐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봉크코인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있고요. 이런 솔라나 기반 밈코인에 흥행해가지고 솔라나 시가총액이 108조 역대 최고치를 달성할 정도로 무엇보다 뜨거웠습니다. 그 상승의 주요 원인은 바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상승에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 솔라나 기반 밈코인으로 엄청나게 수익을 올린 트레이더들은 베이스 밈코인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이것만 봐도 베이스 밈코인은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요. 솔라나 재산이 몇천 배나 불려진 투자자들이 그 재산을 그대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에 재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상승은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제가 항상 말했듯 거래량과 상승률은 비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아직 이 베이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베이스는 미국의 3대 코인 거래소 중 대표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자체 블록체인이 코인베이스 프로토콜 총괄임.
제시 폴락이 창시한 레이어 2 블록체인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자체 블록체인 토큰인 BNB 기반의 토큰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상장한다는 점을 봤을 때 코인베이스도 베이스 기반의 코인을 적극 지원하고 우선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특히 최근에 이 코인베이스가 밈코인 대장인 도지코인 선물 거래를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코인베이스를 주로 사용하는 투자자들이 밈코인을 주로 거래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으니 이 코인베이스에서 밈코인을 더욱 더 밀어줄 명분을 만들고 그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상승을 적극 지원한다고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이 잊고 살 수 있는 소액으로 매수해서 상승세 잘 타준다면 10,000원, 10만 원으로 1억, 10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도 갖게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건 수시로 변하는 코인 시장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사람들한테 해당하는 얘긴데요. 어떤 주제나 메타의 코인들이 주목받고 매수세가 몰리는지 알지 못한다면 아무리 역대급 코인 불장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큰 수익은 어렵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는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정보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힘드실 거예요. 현재 사이트에만 가보더라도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밈코인은 몇 천개가 넘어가고요. 이 중에 보석 같은 코인을 발굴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죠. 여기에서도 시바이누를 한번 보시자면 어떤 가치가 있고 이 개발자들이 어떤 코인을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고 싶어 하는지가 다 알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커뮤니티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가 가장 중요한 게 예를 들어 밈코인 같은 경우는 밈이라는 게 유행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떤 유행이 얼마나 갈 수 있는 유행인지 그거를 찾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가장 최근에 두드러진 상승률을 보여준 도그위햇을 보여드리면 유행의 선두주자들은 유행이 시작됐을 때 예를 들어서 여기 500원에 매수해서 여기 5,000원 정도에 매도했다고 하더라도 무려 1000% 되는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에 전혀 무시하고 유행에 뒤처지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사람이 좋다고 할 때 들어갔다가 결국에 유행이 끝나고 남들 빠져나와도 혼자 거기 물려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 매매하는 투자자들 중에 이 젊은 층이 오히려 수익률이 좋은 이유가 젊은 층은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이 코인이 좋다라고 커뮤니티 올라오면 금방 매수해서 치고 빠지는 속도가 진짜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초기의 유행을 미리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건데 이 지금 보고 계신 코인들의 SNS 백서 홈페이지 이런 걸 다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전업 투자자 같은 분들이나 저 같은 트레이더들은 일 자체가 이거니까 알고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은 이미 본업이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걸 찾아보고 대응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내가 투자에 조금 겁이 난다 혹은 뭐 어려워서 자꾸 손실만 발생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유행에 좀 뒤처지고 있다라는 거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거든요. 혼자 하실 수 있으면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지도 않을 거고요.
혼자서 매매하면서 수익 내고 계시겠죠. 비트코인이 조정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역대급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 아래에 있는 밈코인들도 기본적으로 100배에서 1000배 정도는 올라주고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10만 원만 사더라도 1000배 수익을 보면 얼마입니까? 1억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되는 거는 밈코인은 buy만 보시더라도 코인 특성상 등락폭이 엄청나기 때문에 내가 없어도 될 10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서 이번 불장이 정말 크게 돈을 벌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베이스 기반 밈코인 중에 제가 말씀드린 초창기 시바이누처럼 커뮤니티 AI 기술력 그리고 차트 보이시죠? 상장 이후에 밑으로 쭉 빼면서 중간중간 거래량이 크게 한 번씩 터지면서 맷집을 끝낸 모습이고, 이게 신기하게 여기 보시면 자로 쟁어처럼 매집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경우는 허접한 고래가 아니라 상당히 실력 있는 고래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11% 올랐지만 밈코인 특성상 이건 뭐 오른 거라고 볼 수도 없죠. 너무나 아름다운 차트입니다. 시드가 많지 않으시더라도 꼭 소액으로 넣어보세요. 1000% 아니면 10,000% 혹은 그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정성을 들여가지고 차트를 만들어 놨는데 개미들이 많이 올라타면 올라가는 속도가 좀 늦어지긴 하겠죠. 제가 이거 3달 걸려서 찾은 종목이지만 이게 항상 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한 번은 다 같이 먹어보자는 의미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가 저의 개인 번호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베이스 기반 밈코인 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종목 받으신 분들은 단돈 10,000원이라도 없는 돈 셈치고 담아두세요. 길면 1년, 짧으면 몇 개월 만에 몇 천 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괜히 로또 같은 희박하고 의미 없는 도박하지 마시고 이런 가능성 있는 곳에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